자, 1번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보면 단순보 이제 그림이 나와 있다, 그죠? 자, 주어진 단순보에 대해서 문제가 이제 주어졌기 때문에, 자, 여기 보면, 자, 단순보에서, 자, 여기는 단순보입니다. 자, 보의 단면은 직육면체가 고 단순보의 중앙에 집중하중이 가해져 있어요. 그죠? 예, 그래서 처짐하고, 자, 길이의 관계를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일단은 중앙 단순보, 자, 단순보 보 중앙에 집중하중, 중하중이 가해졌을 때, 자, 그러면 일단 먼저 처짐 이야기를 했으니까 우리 처짐량에 대한 것들을 알고 있으면 금방 풀 수 있겠죠. 그래서 델타, 처짐량의 최대값 델타 맥시멈은, 자, 단순보일 때 우리 알고 있으면 바로 나온다, 그죠? 자, 48 EI 분의 PL의 3승. 자, 이렇게 식을 알고 있다면 금방 풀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처짐은 단순보 길이에 비례한다. 제곱에 세제곱에 나온다, 그죠? 여기 보면 세제곱에 비례하네. 예, 세제곱에 비례합니다. 예, 그래서 바로 알 수 있네, 그죠? 예, 2번 바로 식만 하면 바로 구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아까 보면 처짐량의 최대값 48 EI분의 PL 3승이고, 자, I가 우리 단면 이차 모멘트, 요 I 값이 12분의 BH 3승입니다. 그래서 BH 3승은 길이, 요 단면적의 폭하고 높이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길이하고는 관련이 없죠. 그래서 어쨌든 뭐 요거까지 다 고려를 하더라도 길이의 세제곱에 여기에 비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이, 자, 2번이 정답이 됐습니다.